예수와 함께한 아침 365일 큐티 6월 12일 사랑. 그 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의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마태복음 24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벽이 생길 때까지. 조선 영정조 시대에는 재야에 묻힌 엘리트들 덕에 나름 문예의 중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때 대단한 벽을 가진 사람들과 치들이 있었습니다. 벽과 비슷한 뜻으로 바보라는 뜻의 치자가 있습니다. 모두 병들어 기댄다는 뜻의 한자를 붓으로 하는 글자들입니다. 무엇에 대한 기호가 지나쳐 억제할 수 없는 병적인 상태가 된 것을 뜻합니다. 정청조는 벼루를 잘 깎기로 이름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호는 석치입니다. 꽃에 미친 김덕형이란 사람도 있었습니다. 김억이라는 사람은 칼 수집벽이 있어서 칼마다 구슬과 자개를 박아 꾸며서 방의 기둥에 쭉 걸어놓고 날마다 번갈아 차고 다녔습니다. 이유씨는 수석의 벽이 있어 아예 호를 석당이라고 했습니다. 이석오는 자신이 기르던 초록 앵무새를 관찰하면서 역대 문헌 속에 나오는 앵무새 이야기를 집대성하여 녹앵무경을 지었습니다. 심지어 죄를 입고 귀양 가서도 이들의 이러한 정리벽은 고쳐지지 않았는데 정약전의 현산어보나 김려의 우해이어보, 정약용의 그 목민심서 등과 같은 엄청난 저작들도 모두 벽의 추구가 낳은 새로운 지적 패러다임의 산물이라고 합니다. 청소년기의 벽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벽은 공부벽이 아닐까 합니다. 깨달음. 당신으로 인하여 세상에 소망이 생겨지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적용. 세상에 대한 책임을 자각하는 그리스도를 위한 치들이 되자. 기도. 주님, 이 땅에 소망을 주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